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엠에이씨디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로부터 정확한 타점을 끄집어낼 수 있는 트레이더는 극소수에 불과하죠. 월스트리트의 프로들부터 트레이딩 입문자까지 가장 널리 사랑받는 MACD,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 바로 시작합니다. 차트에 엠에이씨디를 적용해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차트 서비스는 트레이딩뷰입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만 할 때는 거래소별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주식은 물론 코인, 해외 상품들도 있죠. 트레이딩뷰에서는 전 세계에 상장된 모든 자산들을 동일한 차트 세팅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급적이면 트레이딩뷰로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표 검색창에 영어로 MACD 검색하면 한글로 첫 번째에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 나오죠. 이걸 눌러줘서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고요. 엠에이씨디는 영어 약자의 조합입니다. 엠에이, Moving Average의 약자예요. 이동평균이란 뜻이고 C는 Convergence, 수렴이란 뜻이죠. D는 Divergence, 발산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동평균을 이용해 가격의 수렴과 발산을 확인하겠다, 이런 의미의 지표이고요. 지표의 구성을 보면 먼저 파란색 선과 주황색 선, 이렇게 선은 두 가지가 있고 안쪽에는 막대 그래프도 보이죠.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성된 지표입니다. 먼저 파란색 선이 가장 중요한 MACD 선입니다. 나머지는 다 지우고 엠에이씨디의 원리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차트에 이동평균을 두 개 적용합니다. 이동평균의 길이는 각각 십이 그리고 이십육으로 설정했고요. 십이 단기 이동평균이 빨간색, 이십육 장기 이동평균이 파란색 이동평균입니다. 엠에이씨디라고 하는 지표는 십이와 이십육 이동평균 간의 격차를 나타냅니다. 그럼 가격 움직임에 따라 두 개의 이동평균 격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살펴보면 엠에이씨디의 형성 원리를 이해할 수가 있겠죠. 처음 앞부분에서는 가격의 수렴이 있었네요. 그리고 또 가격 수렴이 있었던 곳이 맨 뒤에도 있었죠. 그 다음 가격이 크게 요동쳤고 이후 가격이 하락합니다. 하락하자마자 바로 가격이 회복한 다음 상승 추세가 꺾이면서 약한 상승 채널로 추세가 변경되었죠. 채널 하락 돌파와 함께 가격은 다시 하락합니다. 그리고 수렴이네요. 여기서 캔들을 제거하고 구획과 이동평균만 살펴보도록 하죠. 처음 수렴 구간에서는 두 개의 이동평균이 계속해서 교차하면서 힘이 완전히 빠진 모습이죠. 흔히 차트의 움직임을 모멘텀이란 단어로 표현합니다. 모멘텀은 관성이란 뜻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가격이 움직이는 구간에서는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려는 성질이 커집니다. 그 모멘텀의 크기를 MACD 지표를 통해서 아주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죠. 가격의 상승 추세를 보였던 이 구간은 빨간색 단기 이동평균이 장기 이동평균의 위에 있죠. 이처럼 단기 이동평균이 위에 배치하고 장기 이동평균이 아래에 배치되는 것을 이동평균의 정배열이라고 합니다. 정배열 추세가 유지되면 모멘텀이 커지기 때문에 엠에이씨디는 상승하죠. 반대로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동평균이 역전되죠. 이 두 군데 구간이 해당하고요. 이때는 모멘텀의 약화, 즉 엠에이씨디의 하락을 이끌게 됩니다.
그런데 엠에이씨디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장 혼동을 느끼는 곳이 이런 구간이죠. 가격이 분명 약한 상승 채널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엠에이씨디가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MACD 지표를 매매에 적용하는 첫 번째 해석 방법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해당 구간을 확대해서 살펴보면 이때의 상승은 속도가 빠르고 기울기가 가파르죠. 그 강력한 상승이 다음 구간으로 넘어가면서 상승의 힘이 약화됩니다. 따라서 이동평균을 보면 둘 다 상승은 상승이지만 두 이동평균의 격차는 갈수록 좁아지고 있죠. 엠에이씨디는 가격 자체 그대로를 반영하는 지표가 아니라 두 개의 이동평균 격차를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모멘텀의 크기가 줄어들기 시작하자 지표의 값도 낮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이 하락 전환되면서 두 개의 이동평균이 교차하죠. 지금처럼 단기 이동평균이 장기 이동평균을 하락 돌파할 때를 데드 크로스라고 하고, 반대로 이 자리에서는 상승 돌파가 나왔어요. 이때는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이때의 MACD 위치를 확인해보면 정확히 이 자리이고, MACD 지표의 우측을 보면 수치가 표현되어 있죠. 이것의 기준값이 영입니다. 영 값에 회색 점선으로 표시된 게 보이죠? 이 선인데 지금처럼 두 개의 이동평균 크로스가 발생하면 엠에이씨디가 영에 도달하게 되죠. 두 선이 붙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격이 없어요. 따라서 영인 겁니다. 따라서 MACD 단독으로 사용하는 매매도 있는데 지금처럼 영을 상승 돌파하게 되면 매수 자리를 찾아야겠고, 반대로 고점으로부터 하락하여 영을 하락 돌파하게 되는 자리에부터는 숏 타점을 잡아내야겠죠. 구간 전체를 살펴보면 앞뒤에 있는 횡보 구간만 남았죠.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죠. 앞선 구간에서는 이동평균이 위아래로 꼬이면서 가격 변동성이 없었죠. 따라서 엠에이씨디는 영선 주변을 맴돌게 됩니다. 이것이 횡보에서의 첫 번째 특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가격 횡보 구간에서 다시 영에 수렴한다는 건 또 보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바로 앞서 강력한 하락이 한번 있었어요. 따라서 엠에이씨디가 크게 축소되었고 영선 밑으로 많이 내려갔죠. 따라서 큰 추세 구간 이후에 발생하는 수렴 구간에서는 엠에이씨디가 영에 가까워지려는 성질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MACD 계산에 사용되는 이동평균의 길이값 십이, 이십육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MACD 역사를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발되어 현재 오십 년도 넘게 트레이딩 업계에서 살아남은 지표입니다. 당시에는 월 단위 통계를 통해서 매매를 많이 했었는데 주식 거래는 개장일이 일주일에 오 일이죠. 따라서 십이 이동평균은 영 점 오 개월 보름 정도 기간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육은 일 점 오 개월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와 이십육이 채택된 것인데 이게 놀랍게도 현대 트레이딩의 단타 매매에서도 잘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와 이십육을 기본 값으로 하고 이것은 분봉, 시간봉, 일봉 모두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고 주식, 코인, 해외 선물 등 다양한 자산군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그럼 MACD의 두 번째 구성 요소 시그널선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시그널선의 형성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인풋에서 신호 평활화라고 써있는 게 있죠. 이 수치가 구입니다. 평활화의 계산 원리는 이동평균 계산과 완전 동일합니다. 따라서 파란색 MACD 선에 길이값 구를 적용한 이동평균이 바로 시그널선입니다. 시그널선은 보통 지수 이동평균을 사용하죠. 앞서 엠에이씨디의 형성 원리에서 두 개의 이동평균 교차가 발생하면 엠에이씨디의 영선을 돌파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듯 두 개의 이동평균 교차는 흔히 매매 타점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이때도 마찬가지죠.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의 교차, 이것을 중요한 매매 타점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차트와 함께 살펴보는데요. 먼저 이 자리에서는 엠에이씨디의 골든 크로스가 있죠. 따라서 롱 포지션 진입 자리이고요. 반대로 이때는 데드 크로스가 있었죠. 따라서 이 자리는 숏 포지션 진입 자리인데요. 이 둘을 보면 너무 잘 맞아서 매매가 쉬워 보일 수 있겠으나 문제는 이런 자리들이죠. 또 이런데 이런데 계속해서 꼬이는 자리들. 여기는 데드 크로스기 때문에 숏을 잡아야 하겠지만 가격이 올라가 버렸고, 이 자리는 또 골든 크로스인데 가격이 아예 안 움직입니다. 또 이렇게 위아래로 꼬일 때는 참 화가 많이 나죠. 그래서 도입하게 된 것이 아까 막대 그래프로 표현됐던 히스토그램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파란색 MACD 선을 두 개의 이동평균 값의 차이로 계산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는 막대 그래프 히스토그램은 뭐냐면 MACD 선과 시그널 선 두 선의 차이를 나타낸 겁니다. 구간을 확대해서 살펴보면 MACD 선이 앞선 단계에서 밑에 있었죠. 그래서 히스토그램은 음의 값에 있다가 이 자리로부터 상승 돌파가 되자 양의 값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MACD 값이 커짐에 따라 구 이동평균 값인 신호선이 뒤늦게 따라오기 때문에 둘의 격차는 커지죠. 따라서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커져갑니다. 그리고 가격이 살짝 눌리는 구간, 지금 보면 음봉이죠. 이때는 상승 속도가 늦춰지기 때문에 둘의 간격이 좁아지죠. 따라서 히스토그램의 크기가 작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장기적인 상승 관점이라면 이렇게 히스토그램의 색깔이 밝은 색으로 바뀐 다음 다시 여기에서 진하게 바뀌었죠. 모멘텀의 크기가 다시 커진다는 뜻이고, 따라서 추세 추종 매매에서는 이 자리에서 다시 롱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그럼 이 구간을 차트를 통해 살펴보면 앞서 골든 크로스가 났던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그리고 히스토그램의 색깔이 바뀐 이 자리에서 익절이고요. 다시 히스토그램의 색깔이 진하게 바뀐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다시 진입, 색깔이 바뀐 이 자리에서 다시 익절이죠. 다시 색깔이 바뀌었네요. 여기에서 다시 롱에 진입했는데 들어가자마자 색깔이 바뀌죠. 따라서 여기에선 아주 작지만 익절을 하고, 만약 이 자리로부터 단기 조정을 예상한다면 모멘텀 약화를 근거로 숏 타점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데드 크로스를 기다리게 되는 이 자리보다 훨씬 좋은 숏 타점을 운영할 수 있게 되죠. 따라서 지금처럼 추세장에서는 MACD 하나만 제대로 해석하더라도 이렇게 다채로운 타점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사용하는 분석에서 또 중요한 게 이겁니다. 지금 가격의 완전한 하락세죠. 가격의 저점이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그런데 MACD 지표의 저점은 처음엔 내려갔는데 다음 구간에서는 급속도로 상승합니다. 이렇듯 지표의 움직임과 가격의 움직임이 서로 다르게 나타나는 현상을 divergence라고 하죠. 지금처럼 지표가 상승할 때 나오는 divergence를 상승 divergence라고 합니다. divergence는 자주 발생하지는 않지만 한번 발생하게 되면 신뢰도가 높은 매매 타점으로 활용됩니다. 반대로 지금은 가격이 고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죠. 마찬가지로 지표 또한 고점을 높여가다가 반대로 이 자리로부터 급격하게 하락합니다. 앞서와 같이 가격 하락 시기에는 지표와 가격의 저점을 연결하고요. 지금처럼 상승장에서는 가격과 지표의 고점을 연결합니다. 앞서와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 divergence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가격 하락을 예측하면 좋은데 divergence 신호의 확정을 위해서는 이전 고점과 지금의 고점을 연결했죠. 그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의 고점 이후 엠에이씨디가 명확하게 하락으로 기울기가 꺾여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직전까지 엠에이씨디가 상승 중이었기 때문에 기울기 꺾임이 없다면 이것은 엠에이씨디가 이 자리로부터 계속 상승해 나갈 수도 있겠죠. 따라서 기울기의 꺾임을 확인하고 나서 마침 지금은 데드 크로스까지 겹쳐졌죠. 따라서 이 자리가 숏 타점입니다. 지금까지 엠에이씨디를 활용한 다양한 매매 방법 살펴보았는데 마지막으로 MACD 지표를 사용하는 팁을 한 가지 더 제공해드리자면 흔히 이동평균을 차트에 적용하게 되면 대략 이런 선이 나오죠. 이동평균은 자체적으로 지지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추세, 즉 모멘텀이 있는 가운데 지지가 확정되면 상승 동력이 되고 반대로 모멘텀이 꺾인 다음에 하락 돌파가 나오면 가격의 약세를 이끌게 되죠. 엠에이씨디의 주황색 시그널선이 바로 이 역할을 합니다. 파란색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지지로 작용하죠. 여기서도 지지가 작용됐고 반대로 엠에이씨디가 내려가는 단계에서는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구간에서 보면 많은 분들이 엠에이씨디가 조금 delay가 있기 때문에 선행 매매를 하겠다고 여기서 MACD 기울기가 상승으로 꺾였죠. 따라서 아직 크로스가 발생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포지션 잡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시그널선에 저항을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더 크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엠에이씨디에 대한 다채로운 해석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MACD 지표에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delay가 있죠. 그래서 타점 잡는 데 쓸 수 없다, MACD 가지고 롱 숏 잡다가 요단강 건넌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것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추세 중에는 굉장히 좋지만 이런 구간처럼 단기 변동 구간에서는 엠에이씨디만으로 타점 잡기 어렵다는 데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사실 이런 구간에서도 지금 엠에이씨디가 점점 영에 수렴하는구나 따라서 가격의 약세구나 이런 것까지 파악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타점 가릴 수도 있고 해당 구간이 매매할 공간이 아니라는 걸 파악하고 그냥 구간 전체를 버리는 것도 가능하죠. 이렇게 들어갈 자리, 빠질 자리를 구분해낼 수 있는 굉장히 고급 지표입니다. 실제로 월가의 프로들이나 고수 트레이더들이 지금까지도 엠에이씨디를 쓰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런데 이 정도 레벨까지 되려면 여기에 더해서 캔들 움직임이나 거래량, 호가 분석 이런 요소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난이도가 급등하는 것이죠. 즉 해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트레이딩 입문자들은 물론 항상 일률적인 결과를 내야만 하는 과학이나 수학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이겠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많은 사람들이 도전장을 냈고 그중 가장 현실적인 제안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립니다.
You can model things with infinite number of outcomes. Like, for example, if you, you just say pick any number between zero and one. So there are infinitely many numbers between zero and one.
Mm-hmm.
Uh, but we can still make mathematical sense of what it means to pick them with equal probability, so to speak, even though there's infinitely many of them.
Mm-hmm.
So of course, each one of them will be picked with zero probability.
And is this related to your the work that you did to um, be awarded with your Fields Medal in twenty fourteen?
Um, yes, it's related to that to some extent, yes. So what we did then was to actually write down one of these stochastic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s. And there we realized that it had that property that somehow you know, you could stick it in a computer, no problem at all. From the analysis point of view, somehow the equation was kind of nonsensical. And, you know, and we found that kind of weird. So there was clearly something to be understood. That was kind of the starting point in a way.
이 남자는 마틴 헤어러, 스위스 출신으로 수학 연구 공로를 인정받아 영국에서 작위를 받고 큐에스 세계 대학 순위에서 유럽 전체 일 위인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에서 수학 교수로 재직 중인 사람입니다. 무엇보다도 수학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필즈상 수상자이고 스토캐스틱 미분 방정식의 세계 최고 권위자입니다. 스스로 밝히길 수학의 길이 아니었으면 아마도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살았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그 분야의 첫 번째가 바로 음악입니다. 유년기부터 음악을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시절 음향 편집 프로그램 아마데우스를 개발했고 그것이 지금은 프로 음악가, 팟캐스트, 게임 개발 업계 등 널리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분야는 바로 차트 분석이에요. 수학 연구에서 그의 주력 분야가 바로 확률 이론과 미분 방정식입니다. 둘 모두 자산의 가격 모델 분석과 예측의 중심에 있죠. 실제로 그는 본인의 수학 연구 성과를 업계에서 가져다 쓰도록 열어주었는데요. 현존하는 많은 보조 지표 가운데 그의 미분 이론과 가장 높은 적합성을 보인 것이 엠에이씨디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겁니다. 기존 매매 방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첫째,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또 다른 지표와 교차 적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 방식은 이렇듯 기존 지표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업그레이드된 엠에이씨디를 사용하는 방법과 다른 지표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까지 살펴보도록 하죠. 이 지표는 마틴 스스로 만든 것이 아니라 그의 이론을 도입한 월가에서 만든 지표이고요. 지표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기 위해 선을 두껍게 처리하도록 하죠. 구성 요소는 동일합니다. 마틴 엠에이씨디에서 빨간색이 기본 엠에이씨디의 주황색 시그널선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짙은 파란색이 기본 엠에이씨디의 MACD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히스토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MACD 선에 중간중간 이렇게 노란색이 있죠. 각 구성 요소의 의미를 살펴보면 마틴의 미분 이론에서 미분은 원래 곡선의 기울기를 측정하기 위한 계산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미분만을 가지고 개선된 엠에이씨디를 만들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잡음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쓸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마틴의 미분 방정식 연구에서 힌트를 받아 계산 방식을 수정해서 나온 것이 바로 진한 파란색 마틴 MACD 선입니다. 그럼 이 노란색 구간은 뭐냐면 원래 단순 미분만 가지고 지표를 개선하려다가 잡음이 너무 심해서 못 썼다고 말씀드렸죠. 그 잡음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도입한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을 도입함으로써 지금처럼 이렇게 가격 변동이 있던가 또는 이 구간처럼 가격 변동이 약할 수밖에 없는 구간에서 가격 움직임의 힘을 측정하고 힘이 약한 부분을 지금처럼 노란색으로 표기하는 겁니다. 이것의 활용법 잠시 후 매매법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기존 지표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을 제가 되게 많이 접해봤는데 이런 방식은 저도 처음 봤습니다. 아까 우리 엠에이씨디에서 MACD 선만 남기고 다 지웠었죠. 마틴 엠에이씨디에서는 뒤에 모멘텀이라고 남겨둔 게 있는데 히스토그램이죠. 기존 MACD 자체를 히스토그램으로 도입한 겁니다. 마틴 엠에이씨디의 특징을 기존 엠에이씨디와 비교를 해보면 예를 들어 이런 구간 엠에이씨디의 변곡이 시작되는 지점이 기존 엠에이씨디보다 확연히 빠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보통 이렇게 신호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 쓰는 방법이 지표의 수치를 줄이는 것인데 기존의 십이와 이십육 이 수치를 마틴 엠에이씨디에서 그대로 사용합니다. 딱 하나 수치가 변경된 것은 시그널 길이뿐입니다. 원래 구로부터 마틴 엠에이씨디에서는 육으로 변경하는데요. 왜냐하면 엠에이씨디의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기존의 길이값 구보다 빠른 속도가 필요하고 그 적합한 수치를 찾아낸 것이 육 길이값이라고 하네요. 빨간색 시그널선까지 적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적용법은 일반 엠에이씨디와 동일합니다. 앞에서부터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이 자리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어요. 그리고 아까 MACD 단독 사용해서 히스토그램 색깔 변화를 타점으로 잡는 방법도 설명드렸죠. 이 자리에서의 골든 크로스 이후 바로 다음 이 캔들에서 히스토그램 색깔까지 바뀌네요. 여기가 롱 포지션 자리고요. 같은 지점을 엠에이씨디와 비교하면 이 자리죠. 아직 골든 크로스가 없기 때문에 시그널선 저항 맞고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고 말씀드렸고, 따라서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확정되는 이 자리가 타점이 됩니다. 또 다음 구간도 살펴보면 여기서 엠에이씨디는 전반적인 우상향이지만 이 자리로부터 기울기가 꺾이면서 점차 두 선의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히스토그램은 하락하죠. 그 변동의 시작점에 이렇게 움직임 약화 신호가 나왔고요. 그렇다면 상승 모멘텀 이후 약화 그리고 다시 하락 전환되는 이 자리가 쇼타점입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가 이어지던 가운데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도 하락 추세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시그널선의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가기 때문에 두 지표 모두 이 자리가 포착되는데요. 이것을 마틴 엠에이씨디에서는 아까 아주 중요한 수치 영선을 말씀드렸죠. 영을 상승 돌파했다가 다시금 데드 크로스와 함께 영선을 하락 돌파합니다. 일반 엠에이씨디에서 저항 맞고 내려왔다 정도를 영선의 하락 돌파, 그리고 데드 크로스, 거기에 더해 히스토그램의 색깔 변화까지 삼중으로 포착해내죠. 추가적인 쇼타점입니다. 앞서 이 자리 롱타점, 여기와 지금의 쇼타점, 이것을 일반 엠에이씨디와 비교를 했는데요. 엠에이씨디에서는 데드 크로스가 확정되는 자리가 여기기 때문에 타점이 발생하는 속도가 많이 체감되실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틴 엠에이씨디를 통해서 확인된 롱 타점은 골든 크로스와 히스토그램 색깔 변화 이 캔들이고요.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확정되는 자리 바로 여기입니다. 롱 타점의 높이 차이가 극명하게 보이죠. 이것을 각각 표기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쇼타점을 보면 마틴 엠에이씨디에서 약세라고 판단하는 이 노란색 이후 신호가 명확하게 상승으로부터 하락으로 전환되었죠. 그러면서 발생한 첫 번째 데드 크로스가 이 자리예요. 그와 함께 히스토그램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쇼타점으로 확인된 게 이 자리이고요. 그 다음 강력한 삼중 신호를 확인된 곳이 이 자리죠. 두 군데에서 쇼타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 일반 엠에이씨디에서 데드 크로스가 확정되는 위치가 바로 여기이고요. 이곳의 위치는 동일합니다. 다만 신호로서의 강도의 차이가 둘은 명확히 차이가 나죠. 마틴에서의 시그널은 영문 M을 추가해서 표기하고 영문 M자가 없는 것은 일반 포지션 자리입니다. 일단 롱 포지션은 훨씬 더 낮은 자리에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이 훨씬 더 높죠. 쇼타점 역시 둘의 진입가에서 상단가는 그 중간값인 이 자리가 되죠. 반면 일반 엠에이씨디의 포지션 진입 가격은 이 자리입니다. 가격 차이는 명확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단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진입 위치 차이는 수익률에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십 분봉 봤으니 이제 삼십 분봉으로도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구간을 살펴보면 상승 이후 횡보합니다. 이런 계단식 움직임이 세력들이 주로 작업하는 형태이죠. 왜냐하면 가격 차트가 우리 입문 단계에서 배웠던 이런 웨이브 이론들 적용하려고 하면 말 그대로 이런 중요한 변곡점 만들면서 가격의 방향을 알려주게 되는데, 지금과 같은 박스권 만들고 나서 가격 분출은 해석 난이도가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지금 국내 주식이나 코인 해외 상품까지 전반적으로 상승 중이죠. 따라서 상승 이후 지금처럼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거 어떻게 대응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틴 엠에이씨디에서는 커졌던 모멘텀이 전반적으로 계속 영에 수렴해 가고 있죠. 그러면서 두 선이 아예 달라붙었습니다. 관망하는 구간이고요. 따라서 이제부터 나오는 변동들을 살펴볼 텐데 지금 마틴 엠에이씨디에서 중요한 것이 포착되었어요. 끊임없이 바닥으로 내려갔고 히스토그램도 내려가다가 히스토그램의 색깔 변화와 함께 golden cross가 발생합니다. long 포지션 진입 신호이고요. 이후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았더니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는 지금 장대 양봉과 함께 golden cross 발생이죠. long 포지션 이 자리에서 들어갑니다. 그 후 가격 변동에 따라서 수익화해주면 되고 그 다음 구간을 보면 또 똑같죠. 상승 이후 다시 계단입니다. 어차피 계속 나와요. 그래서 마지막 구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 지금 여기에서 golden cross와 함께 색깔 전환이 나왔네요. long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빨간색 이동평균에 지지가 나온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또 직전 저점 이 자리를 하락 돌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포지션은 그대로 holding하고 계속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단계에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추천드리는 매매법이 여기에다가 이동평균을 하나 복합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엠에이씨디가 십이, 이십육을 쓰기 때문에 길이값을 조금 더 길게 씁니다. 오십 이동평균이고요. 적용하고 나서 봤더니 지금 구간 전체가 이동평균이랑 거의 달라붙어 있죠. 따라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long 포지션 들어갔지만 만약 이동평균 매매를 같이 적용한다면 포지션 진입에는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더욱 강력한 신호가 하나 필요한데 그게 바로 지표의 영선 상승 돌파입니다. 지표가 이때의 golden cross 이후 지지가 꾸준히 나오는데 가격 움직임이 여전히 시원찮았죠. 그러다가 영선 돌파와 함께 이동평균의 돌파가 확정됩니다. 따라서 이 자리 long 포지션 진입하기 좋은 자리죠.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는 이것을 상승 돌파로 보기가 되게 애매해요. 계속 이렇게 상하 교차가 되고 시그널선과 격차가 별로 없기 때문에 포지션 잡기가 되게 어렵죠. 이후 가격 변동 현황을 살펴보는데요. 진입 이후 가격이 잘 올라가 주다가 다음 신호가 발생했죠. 지금의 음봉과 함께 히스토그램 색깔 변화, 두 선의 dead cross까지 발생하네요. 여기서 한번 끊고 갑니다. 그 후 가격 변동 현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다음 포지션 잡으려고 준비 중인데 신호가 발생했죠. 색상 변화와 함께 golden cross 포지션 진입을 해주고 가격 변동에 따라 계속해서 운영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지금 가격도 지표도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색상 변화와 dead cross까지 확인이 되네요. 익절과 함께 이런 자리에서는 숏을 한번 잡아볼 만합니다. 이동평균이 상승 중일 때 반대 매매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텐데 이럴 때는 이격이 작죠. 따라서 이동평균에 일단 지지가 나온다는 것을 감안했을 때 수익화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작습니다. 반면 이 자리에서는 이동평균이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감안하더라도 속도만 나와준다면 어느 정도 먹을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숏 포지션 전환해 보도록 하죠. 이후 가격이 내려가면 수익화하지만 만약 앞선 단계처럼 고점 이후 또 박스를 만들어 버리면 신호 확인함으로써 마틴 엠에이씨디가 영에 수렴하든 아니면 두 개의 선이 달라붙어 버리든 이런 신호 발생하는 걸 보고 포지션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후 수익화하는 자리 어딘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나왔네요. 이평 하락 돌파 이후 저항 한번 받고 여기에서 횡보 전환입니다. 지금 골든 크로스 나왔죠? 따라서 이 자리에서 익절해 주고요. 지금 이동평균이 하락 전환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는 숏 포지션 자리를 찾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따라서 가격 움직임을 보다가 중요한 자리를 이렇게 포착해서 포지션 들어가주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횡보의 끝에서 마틴 엠에이씨디를 가지고 포지션 어떻게 잡는지 운영을 해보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마틴 엠에이씨디는 진입 속도가 딱 한 발짝 빠릅니다. 그것은 수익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고요. 보통 이렇게 속도를 높이게 되면 신뢰도를 잃게 마련인데 신뢰도 평가 통계치를 보면 엠에이씨디를 백 기준으로 마틴 엠에이씨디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수익률은 월등히 좋죠. 그 다음 구간, 이렇게 장기간 횡보하게 되면 일반 엠에이씨디에서는 사실 타점을 잡아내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포지션을 쌓아갈 때 타이밍을 놓치기 십상이고요. 또 롱 포지션은 물론 지금처럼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단계에서도 포지션 진입 속도는 명확히 차이가 납니다. 이런 횡보 구간에서 한 번씩 끊고 포지션 다시 들어가는 것까지 지금 세력들이 움직이는 방식을 잡아내기가 아주 수월해지죠. 그리고 마틴 엠에이씨디를 쓰다 보면 이렇게 노란색 구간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란색은 힘이 빠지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이 구간을 살펴보면 가격이 이동평균을 강하게 하락 돌파한 다음 단기 반등이 나오는데 지금 이 자리로부터 이동평균이 하락 전환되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상승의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살펴보면 지금 이 자리로부터 마틴 엠에이씨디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는데 이동평균 하락 기간 동안에는 롱을 잡더라도 이동평균까지의 이격, 이것만이 목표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자리로부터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롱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노란색 구간의 마지막에 보면 영까지 도달했던 노란색 선 마틴 엠에이씨디가 다시 하락 전환되면서 노란색 구간이 마감되었죠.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데드 크로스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숏 타점이라는 거고요. 다음 이 구간도 볼까요? 이동평균이 하락 후 횡보하는 자리입니다. 노란 선이 약한 상승을 하다가 하락 전환이죠. 그러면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어요. 이 캔들입니다. 지금처럼 이동평균이 횡보일 때는 양방향 모두 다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포지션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만약 이평의 지지가 나오고 다음번에 양봉이 나온다면 거기서 바로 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들어간 숏을 지금처럼 이동평균 하락 돌파가 힘이 없는 상태에서도 나오게 된다면 그것은 단기적으로 시장 방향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포지션 홀딩이 가능하고 그 다음 신호가 나올 때 포지션 정리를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의 노란색 엠에이씨디를 살펴보면 다시 이동평균을 상승 돌파하면서 큰 힘을 썼죠. 그리고 나서 상단 고점으로부터 힘이 빠지면서 방향을 다시 잡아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의 마지막 구간을 살펴보면 맨 앞에 여기랑 똑같죠. 이제는 이동평균이 상승 전환되었고 힘이 빠지면서 하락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숏을 잡게 되면 이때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 자리에서 이동평균 지지가 나오고 다음 양봉이 나오게 되면 바로 정리를 해야 되고, 따라서 이동평균의 방향을 보고 포지션이 들어갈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들어갔으면 이때의 양봉 보고 포지션 바로 정리를 한 다음 여기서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오죠. 이동평균의 상승, 따라서 이때 롱 포지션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힘이 빠지는 노란색 구간은 지금처럼 가격 상승 때에도 하락 때에도 또는 횡보 때에도 나옵니다. 지금 알려드린 이 내용을 정확히 숙지하고 나면 MACD 지표를 보다 풍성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오늘 살펴본 마틴 엠에이씨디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첫 번째 댓글에 파란색 글씨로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나오는 카카오톡 대화창 안에 숫자 이 번과 마틴 엠에이씨디라고 지표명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안내해드리고 오늘 살펴본 마틴 엠에이씨디를 여러분들 차트에서도 평생 무료로 쓸 수 있도록 제공해드립니다. 트레이딩에 쉬운 길은 없을 거예요. 이미 충분히 경험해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처럼 원칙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매매법을 갖추게 된다면 지금처럼 좋은 장에서 수익 만드는 게 조금은 더 수월해질 거라 생각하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